인하대나 서강대를 시험 보는 친구들은 자, 요걸 좀 분석을 좀 비교를 좀 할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이 방법이 얘가 인하대식입니다. 같은 문제인데 두 번째 풀이법 얘가 바로 서강대식이에요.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대학교에서 발표한 예시답안, 뭐 좀 이따가 이제 오늘 중 또 이제 우리 단톡방에 올라가겠죠. 그래서 예시답안 올려주면 여러분들 다 예시답안 봐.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학생이고 문제를 많이 본 그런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예시답안에는 풀이를 보면 어 그래 그냥 수학 풀인데 라고만 넘어가요. 근데 우리 같은 꾼들은 딱 보면 어 얘는 이렇게 접근하고 얘는 이렇게 접근했는데 이게 좀 다르다는 겁니다. 뭘 말하는 거냐면 잘 봐라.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어떠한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아래로 볼록 이런 그래프가 있어. 이차 함수라 칠게요. 얘가 에프엑스예요. 그리고요, 얘한테 어떤 접선이 있어요. 그죠? 접선 지엑스 이렇게 있어. 그럴 때 얘 같은 케이스를 갖다 우리가 문제 풀 때 얘가 지금 접하고 얘가 지금 에프엑스가 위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얘를 갖다 어떻게 문제 푸냐면 이렇게 그냥 문제 풀면 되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문제 풀면 되는데 아, 혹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래로 볼록, 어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다. 그럼 아래, 그 어떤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표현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런 것도 있죠. 그죠? 얘 직선상 했을 때 여기에 있는 것을 내가 지엑스라 치고요. 그 다음에 요 흰색을 에프엑스라 친다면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얘 그, 요, 요 범위, 요 범위 내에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요 곡선하고 지엑스를 봤을 때 이 범위 안에서 뭐가 돼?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이게 만약에 위로 볼록이면 이렇게 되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큰 거죠. 그죠? 그래서 얘처럼 아래로 볼록이다라고 할 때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직선 교점 사이에 있는 그 교점의 부분이 직선 부분이 곡선보다 위에 있다 그러면 주어진 곡선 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다라고 우리는 증명 따로 없이 갑니다. 다시 말하면 뭘 말해? 얘 같은 케이스는 뭐냐면 어 그래 그럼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이거 아래로 볼록의 형태의 그래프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얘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다라고 해서 우리 교과 과정에 정의식으로 나와 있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음, 기울기 갖고 뭐 하고 막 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건 예전에 또 수능 형태에서도 그 요즘은 거의 안 나와서 선생님이 내가 뭐 지금 없는 시간에 그것까지 표현하지 않겠지만은 우리가 뭡니까? 에프 투 프라임이 양수다 음수다 이런 것까지 하잖아. 그죠? 근데 그건 교과서에 나오는데 책에 나오는데 좀 전 같은 케이스는 그냥 정의로 우리가 그냥 알고 넘어간다 해서 그냥 그걸 써도 무방하다라고 하는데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최저 삼 합 칠을 맞추겠다. 그래서 난 서강대 한번 출항해보겠다.
한 친구가 있다면 서강대에서는 그렇게 쓰면 안 돼요. 뭐냐면 얘 같은 케이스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를 실제 레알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렇게 푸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돼. F, 얘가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지역서 크다? 맞잖아. 근데 뭐야? 넘겨. 그래서 뭐냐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어떻게 돼? 영보다 크는 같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내가 또 하나의 함수 에이치엑스라고 잡아. 그럼 결국엔 뭘 말하는 거야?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크는 같다는 거죠. 그럼 뭘 보이는 거야? 에이치엑스의 최소, 극소값 중에서 제일 작은 거야. 최소값이 영보다 크는 같을 보이는 거야. 맞습니까? 그래서 걔 같은 케이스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선생님 그럼 뭐가, 뭐가 그렇게 다른데요? 여기에 얘 만족하게 하는 얘 x의 값을 t라고 친다면 얘 점의 좌표가 t, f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결과 내가 여기에서 얘 gx, 요, 요 식에서 gx 그래프는요, y는 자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이니까 에프엑스의 접선이니까 f prime t x t 더하기 ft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러면 자 에이치엑스다라고 치면 에이치엑스다라고 친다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다. 그러면 어 알았어. 에프엑스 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얘죠. 그죠? 그럼 자 갑니다. f prime t 가로치고 x 마이너스 t 더하기 ft 이렇게 돼요.